사람이든 환경이든 성공이든 실패든 눈에 보이는 것은 붙잡을 수 있는 것이 없어요. 그래서 성경에 인생을 의지하지 말아라. 어떤 권력을 의지하지 말아라. 왜냐하면 그것은 영원하지도 않고 잠깐 성공했을지 몰라도 계속 끝까지 가리란 보장이 없다. 여러분, 그렇게 변하는 환경 속에서 예배는 무엇일까요? 변치 않는 하나님을 바라는 것입니다. 찬양 가사 중에 그런 가사가 있잖아요. 인생이 안개와 같으나 하나님은 산과 같아서 여전히 그 자리에 계신. 성경에도 말씀하시죠. 그는 그림자도 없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는 어제와 오늘 영원히 영원토록 한결같으신, 흔들리지 않는, 오직 유일하게 변하지 않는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예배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배를 탈 때나 또 차 멀미를 할 때 그 해결책이 뭔지 아시, 아세요? 흔들리지 않는 어떤 지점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멀미가 덜해요. 언제 멀미를 하는지 아세요? 배가 막 흔들릴 때 흔들리는 지점을 바라보면 멀미가 심해집니다. 여러분, 흔들리는 인생 속에서 멀미하고 막 이렇게 요동칠 때 예배는 뭐냐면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때 와, 그 안정감이 오는 거잖아요. 안정감만 옵니까? 그 하나님께로부터 은총이 옵니다. 때 어느 때는 힘을 주시기도 하시고 어느 때는 응답을 주시기도 하시고, 말씀이지요. 여러분, 그분이 주시는 그 말씀, 응답, 여러분 그것만이 그 복잡한 흔들리는 인생을 뚫고 나갈 유일한 힘이고 유일한 지도입니다.